팽! 정신 차려!
백은 우리가 구할게.
시우미, 혼마 부탁할게.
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.
각오하는 게 좋을 거야.
내 학생을 건드리다니 용서할 수 없군.
뭐, 뭐야? 지금 날 무시하는 거야? 그런 거야? 내가 만만해 보여? 내 실력을 보여줘!
일단 내 실력부터 보여주지. 하늘과 하나 되어 세상을 구할 빛으로 시노스톤!
어, 뭐야?
단단히 각오하는 게 좋을 거다. 템보 우주바! 채!
<laughs> 빗나갔군.
만만치 않군. 좋다. 그렇다면 어스! 음, 치! 샘불이요! 음, 지금이다! 채!
<laughs> 케팔루스를 물리쳤어요, 선생님!
팽은 괜찮은가?
아, 선생님, 조심하세요.
그랜드 아이언 트래쉬!
으아!